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입니다. 코인 종목들 핵심을 철저하게 다 분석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솔라나 분석 영상입니다. 먼저 중요한 내용들 말씀드리고 솔라나가 급등 랠리를 펼칠 수 있을지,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코인으로 한국 부자 11위가 됐다는 이분처럼 대박이 날 수 있을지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제가 솔라나 같은 경우는 1월 23일에 저점을 기점으로 해서 상승 파동을 예상했었습니다. 자, 영상 단 한 개도 지우지 않고 남겨두었기 때문에 전부 다 확인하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대표적인 가상화폐를 떠올릴 때 그동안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더 많게는 리플까지 생각해 볼 수가 있었죠. 자, 그런데 이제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결국에는 솔라나가 이더리움을 넘어섰고 굉장히 탄력적으로 지금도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됐죠. 자, 그만큼 앞으로 이 솔라나의 비전이 어마어마합니다. 기본적으로는 솔라나는 이더리움의 단점을 모두 극복한 코인이고, 우리가 코인을 살 때 당연히 여러 가지를 봐야 되는데요. 이미 오랫동안 검증받은 그런 메이저 코인들, 비트코인이라던가 이더리움, 그리고 리플, 자, 이런 코인들은 당연히 정말 가장 안정성이 좋고 좋은 코인들이지만 상대적으로 이미 자리를 잡았다는 것은 그만큼 상승 탄력이 아주 강하지는 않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가벼운 종목들은 또 안정성이 떨어지죠. 자, 그런데 솔라나 코인은 제가 매번 강조를 드리고 있죠. 이 안정성과 기술력 그리고 대중성까지 모두 다 갖췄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코인 방송을 하고 있지만 한 가지 안타까운 것은 국내에는 코인에 대한 정확한 정보 자료가 정말 많이 없습니다. 해외의 코인 전문 이슈 사이트에서는 지금 솔라나 관련한 소식만 해도 35,000개가 검색될 정도로 엄청나고 좋은 내용들이 많은데, 자, 이런 부분이 국내에 없다는 것이 정말 아쉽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가 정말 중요한 내용들 다 소개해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2024년에 솔라나를 구매해야 되는 이유 7가지 중에서 자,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고 차트 분석해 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래서 솔라나의 강점 하나씩 말씀드려보자면요. 첫 번째는 가격 급등 상승률, 두 번째는 블록체인 확장성, 세 번째는 최고 수준의 보안, 네 번째는 빠른 거래 속도가 되겠습니다. 하나씩 자세히 말씀드려보면, 자, 첫 번째는 높은 상승률이 되겠는데요. 이 부분 간단하게만 말씀드리자면 솔라나는 시총이 상당히 무거운 종목임에도 굉장히 강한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유는 간단합니다. 솔라나가 진행하고 있고 지금 앞으로도 진행할 그 프로젝트들의 양과 질이 엄청나고요. 자, 솔라나 기반 밈코인들이 또 엄청 많고 잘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한 상승률은 당연히 따라오는 것이고요. 자, 두 번째 관련해서 말씀드리면 솔라나는 기본적으로 굉장히 높은 처리량을 자랑합니다. 초당 65,000개의 transaction 처리가 가능한 반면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초당 15거래 정도밖에 처리하지 못합니다. 정말 크게 차이가 나고 있기 때문에 최근 개발자들이 이 솔라나의 플랫폼을 좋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소비자 만족도가 크니 당연히 선호될 수밖에 없겠죠. 자, 세 번째는 최고 수준의 보안이죠. 아무리 좋은 코인이라고 하더라도 보안에 취약하면 말 그대로 다 털릴 수가 있는 상황이 오지만 솔라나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굉장히 강력한 암호화 원칙을 가지고 있고요. 네 번째는 빠른 거래 속도입니다. 자, 확장성에서 일부 말씀을 드렸었는데 솔라나는 폴카닷, 에이다, 트론을 압도적으로 이길 수 있는 그런 거래 속도를 보여줍니다. 자, 빠르게 변화하는 이 블록체인 영역에서는 속도가 가장 생명인데 솔라나는 최고 수준의 보안과 속도까지 갖췄기 때문에 정말 어마어마한 기술적 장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 앞으로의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ATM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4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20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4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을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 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이제 주봉 차트부터 보면서 단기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솔라나는 대상승하는 차트 흐름을 가지고 있는 차트라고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죠. 지난 2023년을 보시게 되면 굉장히 바닥권에서도 엄청난 거래량이 지금보다도 더 크게 터진 날들이 많았습니다. 자, 이런 바닥권에서의 거래량은 고래 세력들의 매집한 흔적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그래서 솔라나 같은 경우는 고래 세력의 매집이 굉장히 크게 이루어진 종목이고 벌써 바닥권 대비해서는 이 엄청난 고래 세력의 매집이 있었기 때문에 10배 이상 오를 수 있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은 벌써 상승 파동, 상승 5파를 두 번이나 마친 종목이죠. 작년 12월까지 상승 5파 이후에 하락 3파 이어지고 다시 한번 상승 파동, 상승 5파를 마친 상태에서 조정, 하락 1, 2, 3파까지 나와줬습니다. 자, 어쨌든 현 시점은 이 장대 양봉의 중심을 지켜준 상황이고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2021년에 고점이 31만 3,600원이죠. 자, 이 고점을 뚫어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고 있긴 한데, 다만 조심할 부분은 이 31만 3,600원을 뚫어주고 나서 종목이 다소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이 최고점을 돌파한 후에 4일 정도는 조정이 나와줬었고요.
이 고점이라는 게 굉장히 강력한 저항대이고 매물대라서 돌파 후에는 좀 흔들린다는 점 감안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현재 고점 판별할 때나 저점 판별 시에 활용하는 RSI 수치는 주봉상으로 77 정도로 좀 높아지긴 했습니다. 지난 고점에서 수치가 90 정도 되거든요. 자, 이 부분 계속해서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겠고요. 일봉상으로 보시면 이번에도 타점을 줬습니다. 제가 매매 기법 하나 알려드리면, 자, 고래 세력들도 어느 지점에서 지지하겠다라는 것을 차트상에서 표시를 해줍니다. 즉 이날의 종가를 쭉 이어보시면 이날 정확하게 종가가 동일하면서 W자 쌍바닥을 그려줬죠. 자, 저는 주차를 잘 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자, 이 시점에서 매수가 가능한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 주황색 선 20선을 따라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 되고 있죠. 자, 결국에는 흔들더라도 말씀드린 최고점을 향해서 갈 것이고요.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분명히 지난 영상에서 매수 맥점의 시점들, 주봉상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지켜주는 모습, 자, 50선에서 지지하는 이런 모습들 보고서 매매가 가능한 종목이다 말씀드렸는데, 자, 이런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수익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수익을 놓치고 계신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5819-7454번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5819-7454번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